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동화쌤입니다. 선생님들 이제 곧 새학기가 시작이 되면 아, 새학기니까 뭔가 좀 새로운 걸 하고 싶은데 고민 고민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? 우리는 또 그림책으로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누리과정에도 그림책과 관련한 활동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림책을 보기 전에 재미있는 손유희로 분위기 up 시켜놓으면 어떨까요? 그래서 동화쌤이 준비해왔습니다. 자, 멘트는 이렇게 할 거예요. 친구들, 선생님 따라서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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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요렇게만 해도 괜히 기분이 좋아지죠. 그럼 그 분위기를 따라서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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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재밌는 그림책 왔어요. 신나는 이야기 왔어요. 선생님 들려주세요. 정말 궁금해요. 한 번 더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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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재밌는 그림책 왔어요. 신나는 이야기 왔어요. 선생님 들려주세요. 정말 궁금해요. 이렇게 기분 좋고 상큼하고 앙증맞은 이야기 전 손유희로 아이들과 그림책 수업 예쁘게 하세요. 동화쌤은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. 동화쌤TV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밤.